또 미드 안 걸리나 돌리면 억지로 정글이라도 가야 되나? 그냥 정글로 돌릴까? 요새 정글 티어가 어떻게 되냐? 에코는 뭐 그냥 무난무난하네. 야, 승훈아, 너 정글 에코 가르쳐줄 수 있냐 나? 근데 요새 정글 에코 어떤데 니가 했을 때? 그냥 뭐 비슷한 것 같고. 존나 좋다고? 거짓말 진짜로? 어, 야, 마스터 위에서 에코가 왜 이렇게 높냐 승률이? 이게 지금 장인들 때문에 이런 거지? 아, 그럼 정글을 병행하면서 가야 되나? 들리나?
아, 들리십니까, 형님? 보통 말고 외상 들어요.
어? 왜? 벨트 빨리 뽑아야 돼서?
저, 저만의 동선이긴 한데, 엔간하면은 3렙 그거 레드 위캠 다 먹고, 뭐 교전 보거나 아니면 풀캠 돌거나 그거 해서 1,100원이나 1,200원쯤 모아가지고 외상으로 방출봉에 인장, 핑화, 이게 제일 베스트예요.
코어템 뽑기 전에 그냥 외상 써도 돼?
네, 저는 그냥 막 써요. 고소 하나 사는데 막 쓰고 그런 거 안 되는데. 네, 네.
약간 필요한 템.
방출봉에 인장 가면 에코가 교전에서 이득 보면 되게 말도 안 되게 성장되거든요.
얘가 스노우볼 굴리긴 되게 좋긴 하지. 어수랑 선제공격 기준 어떻게 정하는데? 그냥 너는 무조건 수학?
저는 일단 무조건 수학 추천해요. 어수가 교전이나 이런 데서 변수가 많아가지고.
리신인데?
리신은 뭐 3렙까지는 어차피 카정 안 들어오는 챔피언이라 다 배제하고 아래 게임 해야 될 듯.
야, 오른이면 웬만하면 가지 말라 했는데 맞지?
오른이면 엔간하면 안 가는 게 맞는데 갱홍 좋기도 하니까.
그러니까. 어? 아, 저라 다시네. <laughs>
오른 게리형 아닌가? 바코드 오른이면?
어, 그런가? 카타 유튜버 excuse 이렇게 유튜버네.
상체 다 스트리머라 상체 멘탈은 걱정 안 해도 될 듯.
열시. 그니까. <laughs> 니도 솔랭하면 느끼지 그거 스트리머들 간절한 거.
<laughs> 이게 좋긴 해요. 아, 당연하죠.
지금 조합 보면 그러면 top은 배제한다 치고 미드도 아칼리랑 카타 상성 별로 안 좋은데
칼리카터 근데 솔직히 갱각이 이번 판이 많이 없어가지고 성장하면서 그냥 주워 먹고 이렇게 해야 될 듯.
이런 것도 그냥 칼날 먼저 봐?
네, 칼날 먼저 봅시다.
이거 그러면 top 안 하니까 이거 칼날 먼저 먹어야겠다.
빠르게 top leash 받는 것도 괜찮을 듯.
아, top한테? top한테 leash 받을 때 강타 쓰나?
아니요, 안 써요.
그럼 이대로 바로 돌거북에 강타 쓰고 칼날?
네, 저는 엔간하면 거의 돌고북했어요.
혼자 돌 때도, 혼자 돌 땐 레드 강타 맞지?
네, 혼자 놀 땐 레드 강타.
포션은 그냥 빨아도 돼?
포션은 저는 그 갱갈 때 아니면 안 빨아요. 이게 저희가 레드 먼저 먹으니까 어차피 피가 차거든요.
어. 아, 맞네.
찍은 거 보니까 밑바위겠는데.
이런 거 안 터트리지, 수정초.
이거 먹고 bottom 쪽에 와드 있는지 없는지 터트려봐요. 리신 위쪽이니까 상대 칼부 쪽 살짝 들어가봐요. 칼부 안쪽에 와드 하나 하고 bottom wave 체크하면서 집탐 잡읍시다. 딱히 갱각이 없네.
어, 리신 top이다. 이러면 저기 돌거북 먹으러 가도 돼?
아, 저희 밑정글 가야죠.
아, 이거?
네.
근데 진짜 전체적으로 오른 말고는 갱각이 아예 안 나오긴 하네.
네, 네, 갱각이 없어요. 그냥.
그리고 bottom은 계속 쭉 밀고 있으니까 이즈롤로 상대로 나오는 족족 정글을 먹는 게 맞다, 맞지?
네.
이거 미드 한번 찔러줘도 되지 않나?
미드 집 안 갔으면 한번 봐보죠.
이거 W만 깔고 그냥.
네, 갱각 없을 듯.
어?
와, 이거 별로 안 좋은데?
좋은데
와, 카타 미쳤다. 이걸 따라왔네?
살
이거 카타가 앞무빙 쳐가지고 내가 그냥 했었음.
카타 살면 나 빼득이고.
해줄 줄 알고.
저희 이제 윗정글 돌면서 아래로 내려옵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여기 다 챙기고 다시 bottom 가면 되겠다. 다이브 해도 되지?
네. 6렙이니까 억지 다 해봐야 돼. 일단 바위게 먼저 봅시다 이거.
아, 레드 먹지 말고?
네, 바위게 먼저 먹.
어? 아니, 니가 바위게 먹으라 해가지고 헷갈려가지고 뇌 시냅스에 문제가 생겼잖아.
<laughs>
핑와 같은 건 어디다 박아?
리신 아래 정글이고 지금 아래 정글 돌 수도 있으니까 저희는 이거 블루 쪽에 핑와 박읍시다.
오케이.
아니면 top 살짝 봐도 되고.
아, top 봐야겠다, 이거. 너무 좋다. 박아주마. 와, 역시 오른이다.
나이스. 진 위에네.
바로 가는 중.
이거 그냥 교전 봐도 될 듯? 리신 5렙이라.
어, 내가 바로 가려고.
이거 6렙이네. 그래도 이길 것 같은데.
아으, CQ만 맞았으면 안 죽었는데.
미드 한 라인 밀고 저희 윗정글 돕시다 이거.
근데 이 정도면 에코 개잘 풀린 거다, 이거.
네, 잘 풀렸죠.
솔직히 네가 아무 말 안 해도 이제 내가 캐리할 수 있을 정도로 커가지고.
네. 이거 벨트 나오지 않나?
어, 나온다.
네, 이거 집 가서 벨트 뽑고 벨트 먼저 뽑고 합시다 이거.
이거 두 개 먹고 벨트 뽑고 블루 가는 게 안 나와?
아, 이거 벨트 뽑고 이제 저희 에코 존나 세니까 이제 전령 가야죠.
그럼 이거 레드 먹고 전령 아예 칠게 그냥.
네, 이거 레드 먹으면 저 이거 펫 이거 20개라서 강타 강화되거든.
오케이.
저 엔간하면 전령 그 강타 싸움도 안 치고.
어?
저 치고 있네. 이거 교전을 해요 이거. 팀 불러서 천천히.
어.
이거 강타 우리가 더 셀 건데? 아, 똑같네.
그냥 리신 잡게. 근데 내가 강타 쓰는 습관을 없애긴 해야 돼.
그
아!
왜 뛰어오고 있어? 나이스. 전령 먹읍시다 그냥.
아, 정글 에코 재밌네?
진짜 좋은 그냥.
잘 풀리니까 재밌네. 어라라!
바이킹 챙. 아니 막타. 난 지금 뇌 빼고 아래 정글 다 놉시다 우리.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미쳤나?
나이스 잘 썼고.
강타에다가 수학이 있으니까 잘 컸을 때 미드 에코보다 딜이 훨씬 더 체감이 좋네.
중반에 진짜 세. 딱 벨트 마관신 타이밍. 이거 솔직히 네셔랑 그 리치베인은 진짜 개인적 그 케바케고 차인데 이번 판 한 네셔 한번 가봐요.
내죠?
네.
어우 씨 뭐야?
뒤에 텔?
아, 필이랑 붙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저 끊기네.
<laughs> 야, 조이 빡세네. 어, 일로 안 가고 절로 갔네. 오, 큰일 날 뻔.
어우, 씨.
아, 방금 이거 여기서 나 왜 경직
어, 위에, 위에, 위에.
다 해라. 오케이. 아, 다행이다. 맞추, 어? 3초. <laughs> 와, 헤르메스 수원 뭐야?
와, 씨. 아니, 수은의 헤르메스의 멜모에. 한 대, 나이스.
네, 세네.
잡아치나? 아, 안 잡은.
아, 확실히 다르다, 내셔 딜이. 수학도 지금 스택 많이 쌓은 거잖아, 이 정도면.
은근 빨강 강타 딜이 쏠쏠해요, 저거.
그렇네. 저 리신 마방 지금 한 2, 300 될 텐데. 아, 개재밌는데? 정글에코? 미드에코보다 수월하게 풀려서 그런가? 성장이? 어, 맞았다. 내셔 리치베인 동시에 가면 효율 구린 이유가 밥반찬으로 김밥 먹는 느낌임, 씨. 와, 그거 진짜 그게 존나 적절한데?
아, 이거 형, 칩시다. <laughs> 형, 한 명 도우면 둘이서 되는데.
예, 내셔라서.
네, 이게 내셔. 이게 내셔 장점이 이거긴 해요. 일치베인이었으면 못 먹었잖아요.
맞지, 맞지, 맞지. 어? 어?
한 방.
와, 씨. 나, 내가 뭔 생각하려는지 알겠지?
네, 한 방.
아니, 이거 데미지 왜 이러냐?
<laughs> 진짜 개쎄요, 이 수학 때문에. 이제?
와? 와, 개세다. 피지컬이 필요가 없는데?
시작.
아, 훨씬 수월하네.
그러니까 이게 그 초반에 힘든 그 구간을 정글은 되게 쉽게 넘겨가지고.
그렇네, 그렇네. bottom 게임인가? 그냥 이거?
이번 판은 근데 bottom 어차피 둘 다 얼굴 맞출 때마다 싸울 거거든요. bottom 뒤봐주는 것도 괜찮고 top도 이게 top이 라인전 잘하면은 다이브가 되게 잘 나와가지고 top도 괜찮고
일단 bottom 쪽으로 하는 걸로 치고 top은 하는 걸로 하는 거 봐서 하면 되겠네.
미드는 리산테 카타니까 엔간하면 우리 리산이 그 정글이 먼저 움직이면 같이 따라와 주겠죠.
들어와. top 라인 한번 봅시다. 이러면 저희는 아래 내려가요 그냥.
와드 박으러 가서 그런 거야?
아니요, 그냥 이거 top 풀피에다가 세주 레넥이라 뽀삐 상대로 다이브도 안 될 것 같고 딱히 안 봐줘도 돼. 일단 무조건 위에죠 이러면. bottom 상황 한번 봅시다. 다 좋다. 나이스. 먼저 깔끔하게 마무리하고
계속 들어오네?
오수만 뜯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안 돼. 세주 와요. 세주 와요.
봤어, 봤어.
저희도 깔끔하게 바로 지탐 잡고. 아이고 top이 죽었네.
이거 bottom 바로 뛰어가도 되지 않아?
아니 이거는 저희 윗정글 가요 그냥. 이거 그냥 bottom이 못한 거예요 이거.
그래?
이거 저희는 방금 아래정글 다 먹었고 bottom 뛰어버리면은 이거 공백이 너무 커가지고.
무조건 캠프 중심이라는 걸 잊으면 안 되네.
네, 에코는 무조건 캠프 중심.
오케이, 오케이.
미드 한번 찔러봐도 돼 이거는.
형. 바로 가야겠다.
홍보 때문에
다이면, 아까비.
까비 가겠다.
그냥 파 한번 가져야겠다.
일단 top 봅시다. 레네 궁 아마 쿨일 거예요. 오 나이스. 이러면 엔간하면 잡겠네. 돌았.
뭘 자꾸 백핑을 찍노?
이거 밀면 대충
아니, 파이크 혼자 올라오는데. 날리고. 아, 이러면.
좋은데
제발.
나이스.
어우, 씨. 전령되나, 이거?
네, 저녁 갑시다. 내일까지 안 돼. 레넥이 오네.
잠깐만. 와, 이거 안 되겠다.
살짝 위험할지도.
아, 그냥 빼야겠다. 제압 줄 바에 그냥.
네, 버립시다. 네.
이러고 캠프 다 먹고 또 bottom 살짝 봐주면 되지.
네.
아, 근데 막 그렇게 고민할 게 없네?
그렇죠. 그냥 캠프 살아있는 대로 가고 갱각 있으면 갱 가고 상대 정글 위치만 잘 생각하면서 하면 돼요. 그리고 지금 에코가 되게 까다로워하는 정글 챔들이 별로 안 나와가지고.
그래, 짜잘하게 너프 많이 먹었지.
네. 그리고 바위게 먹으면서 상대 아래 정글 카정 갑시다. top한테 좀 미안하긴 그냥 top 버려야 했거든.
내가 할 거 하고 있으니까 별로 신경 안 쓰나 봐.
<laughs> 이거 카정 상황 보면서 해야 돼. 우리 팀이 다 없어가지고.
오,
이거 아래 싸움 보면 이겨요. 야식 없고 이런 거 좋고.
파이크도 안 오는데 이거 왜 싸운 건지.
네네, 그냥 싸웁시다 이거. 카타가 있긴 있어요.
공도 안 쓰고.
나이스.
아, 개달달한데? 이게 다 먹어지네. 어휴.
까비 있어요.
아, 많이 센데? 세주한테 딜 방금 그렇게 바뀔 줄 몰랐음. 잘 박히길래.
이게 인장이 좋은 게 한 번 굴러가면 인장 주문력이 말도 안 되게 높아가지고.
니 이런 상태면 저 매장에 가나?
아, 저 풀 없으면 매장에 안 가요.
아, 그런 기준을 난 진짜 게임 무지성으로 하네. 이 정도만 쌓아도 이제 정글 걸리면 살짝 문제 없을 것 같은데? 메커니즘을 이해를 해가지고.
이거 어느 라인을 버리고 어느 라인을 가야 되고 이런 것만 안 까먹고 잘하면은.
이거 너 유튜브 올라가서 상관없지?
아예 전 상관없어요. 아예 전 영광이에요.
왜냐면 유튜브에 정글에코 관련된 영상이 진짜 없어가지고.
네, 맞아요. <laughs> 형님 한 몇 년 전께 마지막일걸요?
어, 되겠나 이거? 아, 되네. 어, 언제 왔대? 얘가 잘한다니까? 탑이 나왔을라나?
우리 밑정글 살아있는지 체크하면 다 합시다. 이런 거 이제 체크해놔야 상대 동선도 예측되고 그래가지고.
음.
이 미드가 잘한다. 또 올렸네. 이러면 우리 bottom dive 가봅시다. 애들 다 올라가. 바로 억지로 잡아도 될 것 같은데? 잡았.
어우 씨. 아, 강타가 왜 이렇게 안 써지냐?
아, 까비. 네. 다 잡을 것 같은데 이러면?
계속 가나? 어이구야. 잘한데. 참 뭐하노?
이거 버립시다. 이거 에코 죽으면 바로 나가요. 제발.
아, 씨.
이거 바로는 막을 것 같은데 팀이. 뭔데?
어, 카이사야.
오,
어?
리산 진짜 잘한다.
펜타킬? 얘 안 니네. 어, 내가 가서 받아 먹어야겠다, 그냥. 아니, 리산이 너무 잘하는데, 그냥? 왜 이렇게 딜이 안 들어가지, 카타한테는?
심파자라 그러네.
아, 이거 따라갈라 했는데, 씨. 어, 리산 죽을 뻔해. 잘못 터뜨렸다. 카타 봐야겠다. 오케이. 와, 레넥톤. 야, 근데 디코 여기까지 하고 내가 혼자 해볼게 한번.
네. 그냥 딱 초반에 그 흐름만 이제 잘 하면 될 듯.
그니까 그게 제일 중요한.
네. 저도 구경하고 있을게요.
오케이, 고맙다.
네.
Replay. Don't worry. Echoes the.